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사백육십일 장 십자가를 질 수 있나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따르오리 성도 대답하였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라. 너는 기억하고 있나 구원받은 강도를 그가 회개하였을 때 낙원 허락받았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걱정 근심 어두운 그늘 너를 둘러 덮을 때 주께 내 영 맡기겠나. 최후 승리 믿으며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이런 일 다 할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용감한 자 바울처럼 선뜻 대답하리라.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그리고 삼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 그리고 삼십삼 절의 말씀을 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삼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아멘. 예수님은 당시 최고의 이슈 메이커이셨습니다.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사람들 사이에서 가장 큰 이슈가 되었고, 예수님께서 어느 마을로 오신다라고 하는 소식은 그 어떤 소식보다도 빠르게 사람들에게 전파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가시는 곳에는 항상 사람들로 인산인해를 이루었습니다. 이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많은 무리들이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예수님께서 걸음을 멈추시고 무리들을 향하여서 말씀하시기를 능히 내 제자가 될 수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무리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던 것일까요? 그리고 어떻게 해야 예수님의 진정한 제자가 되어 살아갈 수가 있을까요? 첫째로 우리의 우선순위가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본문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을 그저 문자적으로만 해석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이 사랑하는 가족 다 버리고 무조건 예수님만 따라야 한다 라고 하는 의미가 아닙니다. 여기서 사용된 미워하다라고 하는 단어는 덜 사랑하다라고 하는 의미로 사용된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말씀은 우리의 삶 가운데 우선순위를 분명히 정해라 라고 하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의 우선순위는 무엇이 되어야 하겠습니까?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여야만 합니다. 세상 그 어떤 일보다 예수님을 향한 일들이 나의 삶 가운데 우선 되어야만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어떠합니까? 내 마음 중심에 예수님이 아닌 세상의 다른 분주한 일들이 우선순위가 되어서 예수님을 외면하며 살아갈 때가요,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이 시간 예수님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며 우선순위로 삼고 있었던 내 안의 모든 우상들은 다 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한다면 돈은 우상이 되는 것이고, 권력의 자리를 더 사랑하면 권력이 우리의 우상이 되는 것이고, 자녀를 더 사랑한다면 자녀가 나의 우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야 하는 우리들은 예수님을 우리 삶의 최우선에 모시고 예수님을 향한 변함없는 사랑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어야만 합니다. 우리가 예배하는 것, 우리가 찬양하는 것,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 우리가 봉사하는 모든 것들이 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통하여 우선순위에서 시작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부활 후 갈릴리 바닷가에서 베드로를 만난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물으셨던 질문이 무엇입니까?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입니다. 그것도 한 번이 아니라 세 번씩이나 물으셨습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확인하고자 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사랑을 확인하신 이후에 더 위대한 사명을 주셨고, 베드로는 예수님의 진정한 제자가 되어서 위대한 사도로 귀하게 쓰임을 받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진정한 제자라고 한다면 먼저 우리의 우선순위가 어디에 있는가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혹시라도 우리의 우선순위가 예수님이 아닌 다른 무엇인가를 바라보고 있다면 이제 그 마음을 돌이켜서 예수님을 마음 중심에 모시고 예수님을 나의 삶의 우선순위로 삼으셔서 진정한 제자의 모습으로 살아가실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둘째로 자기 십자가를 질 수 있어야 합니다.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자기 십자가를 진다는 것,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마음에 품고 십자가를 바라보며 살아가기 위하여 노력해야만 합니다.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없다면, 우리에게 십자가의 형상이 보이지 않는다면 우리는 결코 예수님의 제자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십자가를 우리는 언제나 소중히 여기며 살아갈 수 있어야만 합니다. 내가 마음 내키면 십자가 지고, 마음에 들지 않으면 버릴 수 있는 것, 그것이 십자가가 아닙니다. 더욱이 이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는 자기 희생이 있어야만 합니다. 십자가는 결코 편한 것이 아닙니다. 십자가는 결코 가벼운 것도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 언덕을 오르실 때에 얼마나 고통스러워 하셨습니까? 쓰러지고 넘어지기를 반복하셨습니다. 우리가 지고 가야만 하는 십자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결코 편안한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신앙생활을 하며 고통스러운 순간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힘들고 괴롭고 아픈 시간들이 다가올 때도 있습니다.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가정에 어려움이 찾아오기도 하고 사회에서 불이익을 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반드시 져야만 하는 십자가입니다. 이것이 힘들다고, 이것이 너무나 고통스럽다고, 이것이 너무나 나를 아프게 한다고 십자가를 버리거나 내려놓으면 결코 하나님의 자녀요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특별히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생과 사의 문제입니다. 바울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을 통하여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말하였습니다. 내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나아갈 때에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역사하는 것이고 그 십자가의 능력으로 우리는 세상 가운데 쓰러지고 넘어지고 낙심하는 인생이 아니라 다시 살아나는 인생, 승리하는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나에게 허락하신 이 위대한 십자가를 외면하지 마시고 그 십자가를 기쁨으로 지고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 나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온전한 제자로 살아가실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욕심을 버려야 합니다. 본문 삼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어쩌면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감에 있어서 가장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재물에 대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물질에 대한 탐심과 탐욕을 내려놓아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에는 한 청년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청년이 어느 날 예수님을 찾아와 묻습니다. 선생님, 내가 어떤 선한 일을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라는 여러 계명들을 다 지켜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자 이 청년은 내가 어려서부터 이 계명들을 철저히 지켰다고 말하자 그에게 한 가지를 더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모든 재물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고 와서 나를 따르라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 이 청년을 제자로 초대하신 겁니다. 하지만 이 청년은 예수님의 제안 거부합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그 청년이 재물이 많음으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청년, 제자와 재물 사이에서 결국 재물을 선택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어쩌면 이것이 우리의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물질에 대한 욕심을 버리지 못하고 물질을 위하여 이 땅을 살아간다면 우리는 결국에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물질이 필요하기는 하지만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라면 물질에 연연해하며 물질의 노예가 되어서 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 말씀을 통하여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라고 경고합니다. 하루에도 수없이 벌어지는 수많은 사건과 사고 가운데 돈과 물질로 인해 벌어지는 끔찍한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바라기는 물질에 대한 탐욕은 결국 영적인 우리의 눈을 멀게 만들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며 파멸과 멸망으로 이끌고 결국에는 우리의 믿음을 약하게 만든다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만 합니다.
물질에 대한 모든 욕심 버리고 더욱 주님만 의지하고 바라보면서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길을 기쁨으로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진정한 제자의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처럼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 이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간단하게 생각할 일도 아닙니다. 바라기는 오늘도 우리들의 삶의 자리에서 먼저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 다시 한번 점검하시고 물질에 대한 욕심 버리고 우리에게 주신 그 십자가 기쁨으로 지면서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기쁨으로 순종하며 나아가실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의 귀하고 복된 삶의 모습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가 주신 힘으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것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바라옵고 원하오니 우리 모두가 주님의 제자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저 입술로만 예수님의 제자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님의 제자됨을 실천하며 나아갈 수 있는 예수님의 진정한 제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 시간 우리의 우선순위가 어디에 있는가 돌아보게 하시고, 무엇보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지고 가신 그 십자가를 이제는 내가 지고 십자가의 위대한 발자취를 기쁨으로 따라 나아가는 참으로 복된 인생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 앞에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